아, 많은 분들이 제가 제주도에 한 달 살기 하러 간다니까 그 어린애를 데리고 왜 제주도를 가냐, 왜 고생을 하러 가냐 그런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기가 많은 걸 보고 듣고 하는 것들이 뇌 발달에 좋다고 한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지금 경험을 하고 있어서 아기한테 너무 좋은 시간들이지 않나.
제주도에 저희가 올 때보다 딸 사이가 같이 와서 아기랑 같이 다니니까 훨씬 더 마음의 안정과 평화도 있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또 이제 제주도의 여러 곳들을 어제 이제 박물관도 가고.
너무 좋습니다. 무조건 지원하세요. 진짜 맘 같아서는 저희는 돌아가기 싫다, 한 달 더 살고 싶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할 정도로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숙소가 작은 마을인데 바로 앞에 동백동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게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일단은 도시와는 다른 매력이 많은 곳이라서 어, 기회가 된다면 한 달 말고 일 년도 더 살아보고 싶습니다. 어, 제가 물놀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여기서 차를 타고 십 분 내외로 가면 함덕해수욕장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해수욕도 즐기고 레저 스포츠도 즐기는 수 있다는 지금 컴퓨터랑 작업할 것들을 다 가지고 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같이 병행하면서 지금 아침에 문을 열어놓고 새소리 들으면서 일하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로지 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제가 평가할 수 있는 점수는 만약에 백 점 만점이라고 하면은 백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주렁이네, 주렁주렁.
아, 꼭 찍어야 돼.
어, 근데 되게 큰데? 이렇게 해서.
야.
세상에.
보자 보자 보자. 요 안으로 들어가.
우와. 근데 또 자연경관뿐만이 아니라 저희들이 이렇게 여러 날 여기서 살면서 제주 사람들과 교류를 하다 보니까 그분들의 그 따뜻한 마음이, 인정이 너무너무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제주에 가면 아름다운 경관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항파두리 항몽유적지나 또는 사삼 평화공원에 가서 이 제주도민들의 그동안 서려 있는 여러 가지 삶의 애환.
어, 한림항에 있는 올레 안내소를 가게 됐어요. 어, 거길 갔다가 어, 이 스카프가 너무 예뻐서 당근밭을 모티브로 만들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언니들하고 같이 함께 하면 좋겠다.
제주도 살기 좋아요. 너무너무 행복해요.